감리단장은 공갈까지 친 거예요. 거짓말까지 하고 있습니다. 현장 소장은 핑계대고 감리단장은 공, 거짓말하고, 거기다가 구미시하고 그 시공사는 모르, 모르쇠하고 삼박자가 딱 맞습니다. 신영길 기자입니다. 서울일보 육면에 전하고 있습니다. 구미, 구미공단 진입대교의 막바지 교각 세굴 공사를 하면서 규격 미달 재료, 규격 미달 재료라고 하는 건 돌이라고 합니다. 를 반입 시공하고 폭, 폭발로 수거된 석재 사용으로 인근 하류에 근접 위치한 해평 취수원 상수원에 화학물질이 유입될 염려가 있어 그 대책이 시급하다는 제보가 이어지고 있으나 구미시와 시행사 부산국토관리청은 방관하고 있어 지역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음, 이게 이렇게 그 지금 이제 진입대교 그 교각 세굴 공사를 하고 있는데, 그 돌을 이제 반입하려면 그 돌이 그 석재를 좀 어떤 균열이 가지 않거나 또는 이 석재가 깨끗한 그런 석재를 사용해야 되는데, 그 해평 취수원이라는 그 인근 하류 인접균 해평 취수원이라는 상수원에서 화학 물질이 유입될 염려가 있다고 하는 폭발로, 이걸 이제 폭파로 해서 폭파해서 이 돌을 수거하니까 그 폭약에 그 화학물질이 묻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화학물질 유입이 그 염려스럽다, 이렇게 좀 주민들이 보고 있다고 합니다. 시공, 그런데 그러면 이제 그거에 대한 어떤 어, 주민들이 어떤 이의를 제기하거나 컴플레인을 하면 어, 구미시하고 그 부산시인 어, 시행사인 부산국토관리청은 조속히 빨리 이 문제에 대해서 대책을 강구하거나 아니면 주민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오염도가 없거나 이러면 그걸 설명회를 통해서 주민들을 안심시켜야 될 그런 부분인데 그런 짓은 하지 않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시공사 엘건설, 건설과 하도급 업체 D산업은 공사를 시행하며 부실 시공으로 일관하고 있어 공사 중단과 제삼의 정부, 정부기관으로부터 전문기관으로부터 검증을 시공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지금 계속 부실 시공을 한다는 게 지금 부실 시공으로 일관하고 있다고 <laughs> 합니다. 이게 지금 부실 시공이 의심되는 것도 아니고 부실 시공으로 일관하고 있다는 얘기는 부실 시공을 계속 하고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이게 뭐 이렇다고 그러면 이게 사실이다 그러면 심각합니다. 음.
구미공단 대교는 구미 시내에서 오 공단을 진입하기 위해 제이십오 국토 연결 왕복 육 차선 천이백팔십삼 미터로 지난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오일 착공하고 오는 이천이십오 일 사월 십칠일 준공 계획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상판 지탱 교각은 모두 스물여덟 개이며 물속에 침수되는 교각은 모두 열 개로서 설계상 교각 하부 보호를 위해洗掘 방지 공사는 가로 세로 지름 이십, 삼십오 센티미터 무게 육십 킬로그램의 강도 검사를 통과한 석축을 교각 주변에 쌓아 올리는 공법으로 틈새를 메우기 위한 잔돌을 소량 사-, 사용하는 것이 상식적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반입된 석재는 육안으로 칠십 퍼센트 이상이 규격에 미, 미치지 못하는 잔돌로 규격이 합당한 돌은 삼십 퍼센트에 미치지 못해 부실 시공이라는 우려성이 제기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아, 이건 아예 자체가, 아예 이거는, 음, 석재 자체가 지금 그 규격에 또 미, 그 미달되는 그런 석재를 지금 쓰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규격 미달 석재가 칠십 퍼센트 이상 사용될, 사용될 경우 강물에 의해 교각 보호용 잔돌들이 유실될, 어, 경우 교각 맨 하층 바닥이 침식되며 교각 상판까지 영향을 미쳐 피해 발생이 우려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최근 구미시 광평동 회전교차 상판에 균열이 발생돼, 발견돼 한때 교통을 차단하는 일이 발생한 사례도 있어 콘크리트 매트 공법으로 변경해야 한다는 여론이 제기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로, 이에 대해 S감리단장은 잠수부가 규격돌, 규격돌을 쌓고 잔돌을 끼우는 방법을 시공하고 있다고 말하고, 시공사 P건설 소장, 소장은 탁류로 인해 앞이 보이지 않아 레이저로 촬영 이상 유무를 확인하, 확인하며 시공했다고 주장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주장해서 될 일이 아니죠. 그렇죠? 주장해서 될 일이 아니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게 보니까는 이 돌 규격이 이제 그 안에 이제, 어, 이제 빈틈을 잔돌로 채우는데 그 돌 규격이 어느 정도 돼야지 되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그래야 망이 있을 텐데 그 망을 빠져나오지 않을 텐데 지금 이 돌 규격이 그 망보다 작거나 이러면 이게 다 그 물속이니까 그 물의 어떤 그, 어? 그 흐름, 유속으로 인해서 이게 돌이 다 빠져나가면, 이 돌이 다 빠져나가면 거기 있는 게 지탱이 안 되고, 이게 지금 맨 밑에 물속에 들어가는 맨 밑에 이, 자, 이 기초 작업이기 때문에 기초가 흔들리면 다, 다, 그 다시 말해서 위에 있는 상판, 교각도 흔들릴 수 있다, 이런 말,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이게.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그 여기 감리단장하고 그 현장의 소장은 뭐, 뭐 자꾸 이유를 대면서 뭐, 어? 뭐 탁류로 인해서 앞이 보이지 않아 레이저로 촬영을 하면서 이상 유무를, 유무를 보고 있다. 뭐 이런 식의. 근데 아예 처음부터 이 돌의 규격을 맞춰주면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지 않겠어요? 그게 지금 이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뭔가 핑계대고 말이에요. 그 옛날에 그 무슨 가수가 있죠? 김연자라는 가수가 있는데 그 김연자라는 가수가 십 분 내로라는 노래, 노래에 있습니다. 그 십 분 내라는 노래에서 핑계대지 말고 뭐 이렇게 이런 얘기 있습니다. 핑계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좀 제발. 예. 너무 핑계들을 많이 대요. 이 정치인들과 공무원들은 왜 이렇게 핑계를 대는지 모르겠어. 이 양반들 집에 가서 자식들이 말 안 들으면 핑계대면 뭐라고 또 한마디 할 거야. 핑계대지 말라고. 아, 참 희한한 양반들이야. 왜 이렇게 핑계를 대는지 모르겠어. 이게 참 희한해요. <clears throat> 음, 핑계 좀 안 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방서 그 규격품을 사용하지 못하는 것은 시공비 절약을 위해 화학 물질을, 물질에 오염된 규격 미달의 파쇄석 재료가 반입되는 것이 확인되고 있다고 전하며, 뿐만 아니라 현장 감리단장 에스씨는 현, 공사 현장 반입되는 공사용 돌을 모두 세척 사용하고 있다고 하나 현재 반입되고 있는 석, 석재료는 대구시 태전동 D아파트 터파기 공사에서 흙과 함께 운반된 것이 공사 현장에서 세, 세척 시설도 없이 구미 현장에서 포크레인으로 적치해 사용 환경이 오염되는 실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또 S 감리단장은 공갈까지 친 거예요. 거짓말까지 하고 있습니다. 거짓말도. 그러니까 핑계대고 그 현장 소장은 핑계대고 감리단장은 공, 거짓말하고 이게 아주 거기다가 그 구미시하고 그 시공사는 모르, 모르쇠하고 삼박자가 딱 맞습니다. 구미시와 시공사는 모르쇠로 일관하고 거기다가 그 감리단장은 거짓말하고 그리고 현장 소장은 핑계대고, 예, 아주 삼박자가 딱 맞습니다. 이 삼박자는 결과가 뭔가요? 부실입니다. 부실은 결과가 뭔가요? 바로 구미시 또는 국민들의 안전에 바로 직결되는 겁니다. 예, 아주 문제가 있어요. 이런 양반들 이거 이거 말이에요. 그냥 둬서는 안 됩니다. 이거 그냥 두지 말아야 돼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옛날 삼, 우리 삼풍백화점이나 우리 저기 성수대교가 붕괴됐을 때 계속 책임을 전가합니다. 그렇죠? 음. 지금 보세요. 구미시가 지금 지금 시장이나 구미시 공무원들이 지금 현재 공무원들이 잘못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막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지나요. 그러면 현재 공무원들도 하나도 없고 그 다음에 그 시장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 책임질 사람이. 그리고 펑 무너져. 그러면 구미 그 당시에 그때 시장과 공무원들 보러 니들 잘못이다 라고 아우성을 칩니다. 실질적으로 잘못한 사람들은 여기 지금 현재 공무원이나 시장인데 그 성수대교가 무너졌을 때 디제이 정권이었습니다. 그런데 막 야당이 그때 야당이 아우성을 쳤어요. 디제이 정권한테. 아니 이게, 이게 되겠느냐 막 그러고 얘기를 하니까 그때 박지원 지금 국정원장 지금 국회의원 하시고 계시죠. 박지원 이제 뭐 무슨 어디 위원장 하시고 계시는데 국회의원 하시는 우리 박지원 의원께서 그때 청와대 대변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뭐라 그랬냐면 아니 뭐 경, 경복궁이 무너지면 경복궁이 무너지면 저기 저희 누가 책임지냐? 경복궁이 무너지면 경복궁이 무너지면 그러면 그 대원군이 책임이냐? 아, 아, 그게, 아, 제가 반대로 알았습니다. 그때 어 누구야 그 저기 그 어, 저기 정부였던 것 같습니다. 그때 저기 와이에스 정부, 와이에스 정부였는데 와이에스 정부 때 디제이 그 그쪽 그 거기가 김대중 대통령이 야당이었습니다. 야당. 야당이었을 때 그 박지원 대변인이 그때 야당 대변인이었습니다. 청와대 대변인, 야당 대변인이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이제 그, 그 와이에스 정부에서 그랬습니다. 무너졌으니까 아 이거는 옛날에 그 저, 저기 했던 동아 동아건설이네 그때 뭐 하여튼 그랬습니다. 그 시공했던 건설사가 동아건설이 책임이다 막 그렇게 옛날 저기 했던 동아건설 없어졌어요. 그때 그 당시에. 근데 동아건설 책임이다 막 그러니까 박지원 그때 그 대변인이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아니 그럼 경복궁이 무너지면 그러면 어 누구야 그 저기 그 대원군이 책임이냐 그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 계속 한번 보겠습니다. 게다가 구미 해평 취수장 상수는 구미 김천 칠곡이 사용되고 있는 칙수원이라는 것을 인식하면서 엘건설 S 현장 소장은 발파로 화약에 오염된 돌 등의 자재를 공사 현장에 마구 투입해 취수원 정수 처리 과정에서 먹는 물 기준치, 먹는 물 기준치에 이하일 것으로 추정되고 시민들이 불안해하고 있음을 지적하자 뒤늦게 석재에서 분리되는 흙을, 흙에 대한 토양 성분 검사를 실시하겠다고 법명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시민 S, S 모 씨는 이러한 사태의 심각, 심각성에 대해 수자원공사 구미, 구미권 관리단과 구미시가 시민들의 건강과 낙동 대교의 장기적인 안전을 위해 세심한 관심을 보여야 한다고 말했다고 신영길 기자가 서울일보 육면에 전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지금 좀 눈 가리고 아웅하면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안 보이니까 하고 문제를 넘어가 버리면 큰 문제가 앞으로 생깁니다. 이거와 마찬가지입니다. 기타를 배우는 사람이 어떤 코드 하나가 잡기 힘들다고 그 코드를 대충 지나가면 그 사람은 아무리 기타를 십 년, 이십 년 쳐도 결국은 훌륭한 연주자가 될 수 없듯이 기초가 튼튼하지 않는 건설은 결국은 안전한 그런 구축물이 될 수 없다는 점, 우리 시공사나 또 시행사나 또 공사를 직접 하시는 분들께서 지금 여러분들의 그 세심한 노력과 노고가 앞으로 우리 국민의 안전과 안정에 직결된다는 사실을 꼭 좀 명심하셨으면 하는 그런 사실, 그런 생각입니다.